여러분, 혹시 오늘 아침 날씨 때문에 마음이 조금 흐리신가요? 우리는 날씨처럼 또 상황처럼 마음도 쉽게 변하곤 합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바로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입니다. 오늘 우리는 시편 89편을 통해 이 변치 않는 진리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려 합니다. 시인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대대에 내 입으로 알게 하리이다. 시편 89편 1절 말씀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사랑과 진실하심을 삶 속에서 깊이 경험했기에 그 감동을 멈출 수 없었던 것입니다. 마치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저절로 미소가 지어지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사람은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다윗의 왕위를 영원히 굳건하게 세우시겠다라고 말이죠. 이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전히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지키시는 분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닮아 우리도 삶에서 신뢰를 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약속을 지키고 한결같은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해야 합니다. 시편 89편 9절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주께서 바다의 파도를 다스리시며 그 파도가 일어날 때에 잔잔하게 하시나이다. 아무리 거센 파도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잠잠해집니다. 우리 삶에도 예상치 못한 어려움, 감당하기 힘든 문제들이 파도처럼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그 파도를 잠잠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분께 모든 것을 맡기고 의지할 때 우리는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강한 팔로 세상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그 능력으로 우리를 붙들고 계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세상의 어떤 문제 앞에서도 담대할 수 있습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든든한 아버지를 믿고 두려움 없이 뛰어놀 수 있는 것처럼 말이죠. 오늘 하루 우리 주변의 작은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발견해 보는 건 어떨까요? 따뜻한 햇살, 사랑하는 가족의 미소, 맛있는 음식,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하루 숨쉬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말입니다. 이러한 작은 은혜들을 발견하고 감사할 때 우리의 마음은 기쁨으로 가득 찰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쁨은 저절로 찬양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 모두 변치 않는 노래, 하나님의 사랑과 신실하심을 노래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